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령님께 봉헌하는 기도. 오소서 성령님 성화주시여. 힘 있는 전능하신 하느님, 사랑의 하느님이시여, 당신께서는 동정 성모 마리아를 은총으로 가득 채우셨고, 사도들의 마음을 기적적으로 변화시키셨으며, 모든 순교자들에게 기적 같은 영웅심을 부어주셨나이다. 오소서 성화주시여, 저희를 성화시키소서. 저희의 마음에 빛을 비추시고 의지에는 힘을 더해주시며 양심은 순결케 하시고 분별은 올곧게 하소서. 저희의 마음에 성령의 불을 놓으시어 당신 감도 순히 들어 불순종하는 불행에 빠지지 않도록 저희를 보호해 주소서. 성령님께 저희의 지력과 마음 그리고 저희의 모든 의지를 봉헌하며 현세에서나 무궁세에도 저희의 전 존재를 봉헌하나이다. 저희의 식별이 언제나 천국의 영감에 복종하게 하시고 당신께서 무류의 지도를 하고 계시는 교회의 가르침에 복종하게 하소서. 하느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으로 저희의 마음이 항상 불타오르게 하소서. 저희의 지향이 당신의 거룩하신 뜻과 일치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흠숭과 영광을 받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덕을 충실히 닮을 수 있는 저희의 전 생애가 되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